Be the yeast.
소름 돋았어. 그거 되게 위험해요. 아니 근데 일단 그게 되나 봐. 위험하긴 하는데 그건 모르겠고 되긴 하나 봐. 그 멀티태스킹 능력이 뛰어난 거 아닐까? 멀티태스킹 그런 느낌 아닐까요? 나는 근데 걸어 다니면서 폰 이렇게 하는 것도 난 그것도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.
The journey of a thousand miles begins with one jump.
그것도 안 되는데. 그래서 좀 많이 신기하다 이거지. 그냥 걸어 다니면서 폰 보는 것도 잘 못해요.
In the end, we only regret the pizzas we didn't eat.
하나에 하나만 해, 하나만.